이게 돈이 이제 오천억씩 되니까 좋은 팀도 빵빵 맞출 수 있고. 아, 근데 얘들이 키가 크단 말이지. 일본 애들은 다 작아가지고 체감이 진짜 좋았는데. 사비시몬스 크로 루크더형 걸렸다. 빠샤. 어, 뭐야? 슛을 왜 그렇게 해? 키가 크니까? 루크더형. 아, 지랄. <laughs> 반페르시 침투가 맛있어? 아, 그래? 반페르시를 톱으로 써야 된다? 그래, 그래 봐야 되나? 잠깐만. 어? 아니! <laughs> 비었다. 반페르시 왼발 슛도. 그렇지. 그 슛도 하지마. 일본 끝났으니까. 슛, 슛이라고 해. 슛도 안 돼. 아, 이게 스며들어서 일주일 동안 슛도 슛도 이래가지고 몸집이 달라서 약간 헷갈리는 이슈. 비었는데? 사비시몬스 오른발 슛. 아! 어, 키퍼가 나오는 데스? 아, 일본어 하지마. 일본어 하지마. <laughs> 오케이, 루크도요. 아, 제발. <laughs> 날라차기. 경험치 좀 먹어야 날라차기 할 거야? 비었다. 헤더 루크도요 빠샤. 아유 진짜. <laughs> 잠깐만. 지금 오른쪽 눈알이 존나 불편해서 렌즈를 한번 적셔야겠어요. 여러분 나에게 일 분만 줄래? 일, 일 분만 달라가 아니가요. 일 분. <laughs> 일 분은 씨. <laughs> 이 샬람들이. 비었다. 가자. 베르바인. 베르바인의 오른발. 아, 왼발로 올리지 마라. 왼발 이면서 왜 왼발로 올리는 거야. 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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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더베이크 슛. 그렇지. <clears throat> 날 버린 맨유. 아직 안 버렸지 이제 보니까. 받아. 나이스. 받았다 이거. 루크더이요. 어이 진짜. 어, 뭐나무? <laughs> 아니 뭐함? 뭔 게임이래? <laughs> 역시 내 팀이 맞나봐. 네덜란드라고 아 약간 메이저 팀 아닌가 했는데 하는 거 보니까 똑같네요. 어, 싸커러리 팀 맞네. 반페르시 슛은 다 키퍼가 코너킥을 만들어냅니다. 너무 세서 안 잡아줘. 텐 코프메이리러스 까비. <laughs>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? 우리나라처럼 딱 세음, 세음절로 끝내지. 이름이 몇 글자인 거야? 텐, 텐, 텐! 한 글자인데도 어려운 발음이야. 가자, 된장찌개. 그래, 된장찌개. 그나마 별명 지어주니까 좀 낫다. 가자.
자, 된장찌개 크로스 도용. 와! <laughs> 이거지. 어, 된장찌개 크로스에 이거 안 닿을 것 같았는데 닿네 또. 자, 네덜란드의 패스 축구. 네덜란드는 무슨 축구일까? 네덜란드 축구의 특징이 있나요? 시몬스. 받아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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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laughs> 어, 네덜란드가 아니야 이거는. 강원랜드 대 강원랜드 아니야? 강원랜드? 그래, 강원랜드도 오렌, 오렌지인데 이거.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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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반페르시. 아, 진짜 이거야 이거. 오씨. 꺾고 왼발 각 나오면 슛. <laughs> 왼발 각도 존나 기다렸다. 뭔가 안 나오길래 앞에가 막고 있길래 비었다. 그래, 베르바인 오른쪽 왼쪽이 낫다니까 생각보다. 아, 근데 자꾸 왜 왼발로 크로스를 올리는 거야. 아. 계속 하면은 약발이 삼으로 오르냐? 역크를 하라고 내가 역크 잘 딱 자세 딱 잡아놓고 올리는데 약발 선호 약발 선호 히든이 있다고? 뭔 족같은 게 있대. <laughs> 그만큼의 공격도 했으면 좋겠는데. 비었다. 어, 아이 그, 오, 뭐야? 아다! <laughs> 내 다리. <laughs> 자랑스러워하지마, 부끄러우니까. 웃긴 친구야 저거. 자, 파스 제발 파스. 아니 느려 이게 아니 <laughs> 야, 왜 느려? 파스가 느리면 뭐가 장점이 되는데 이제. 느린 파스는 뭔데? 느린 빠른 쓰레기야? 어 그래, 퍼터. 그래, 파스. 오! 그게 그렇게 감겨? 네덜란드랑 역습이 뭔가 안 어울리지 않아요? 존나 역습 못할 것 같이 생겼어 네덜란드. 반페르 왼발 슛! 그렇지. 치트키 치트키. 받아. 뭔, 뭐, 니네 뭐해? <laughs> 진짜 나, 나, 나 뭐 이상해. 아니 이 팀 뭐가 굉장히 이상한데요? 일본이 더 나아? 아, 그러니까 그거는 진작 이미 일본이 낫다고 판단을 했고, 네덜란드면은 원래 막 존나 멋있어야 되는데 멋대가리가 하나도 없어요. 한, 한, 공격 한 번만 제대로 딱. 그렇지. 왼 오른발로 쏴도 돼. 그렇지. 오른발로 쏴도 돼. 오른발로 쏴도 돼. 반피르시잖아. 어, 비었다.
아, 오오오, 파스야. 반페르시. 와! <laughs> 진짜. 그래도 오늘 좋아. 패 여기서부터 시작이냐? 패승승 패무무네. 나 오늘 잘했네. 이제 이기면 되자. 뭐야, 베르바인이다. 막판 막판 해야 돼서. 베르바인 더비? 오! 와, 더블유씨 이십이 베르바인인데? 저것도 빠스 아니야? 네덜란드 팀 어떤가요? 아, 뭐랄까. 아, 모우라 빠르네 확실히. 손흥민 바로 딱 찔러주는 거. 나 지는 거야? 됐어. 반페르시 플라잉! 우와! 루크더용 플라잉! 어우, 저 뭐야 골키퍼. 아, 또 팀버네. 주고? 그렇지. 아, 골린이네. 이러면 강등이야? 아니야? 어? 한 판 더! <laughs> 몰라. 보너스! 정무신이 주신 기회. <laughs> 무, 무효! 됐다. 아이. <laughs> 진짜 나 바다바다 뭐 먹어라. 이게 뭐 이래? 어떻게 준 거야? 진짜 신기하다. 어, 어떻게 뭔 키를 눌렀을까? 내가. 어, 와, 깜짝 놀랐네. 뭔 키를 누르면 저렇게 반페르시 왼발 슛. 그렇지. 그렇지. 잘 비었다. 자, 올린다. 루크도용 받아! 누구든 받아! 그렇지. <laughs> 일부러 큐에이로 높은 크로스로. 오, 좋다. 바스 뛰라고. 아, 바스 왜 안 뛰지? 됐어, 바스 뛰다. 자, 오른발이니까 역크로스. 반페르시. 아, 깔끔. 잔류다, 잔류. 이 모든 걸 정무 형님께 바칩니다. 어, 원코 정무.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.